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오늘은 꽃잎이 떨어지는 사소한 소리에서 영감을 얻어서 자연과 생명을 노래하는 중국의 LIU MEIZI 작가님을 소개하고자 합니다. 선생님, 혹시 한국에 오신 지는 얼마나 되셨어요?
음, 한국에서 이 년 동안 되었어요.
이 년. 예. 그러면 이 년 동안 여러 곳에서 또 전시도 하셨죠?
네, 이번 전시는 두 번째 전시회예요.
제... 아, 그래요? 그 팬데믹 이후에 고향 내려가서 보았을 때에 새롭게 느껴지는 자연과 어떤 꽃에 대한 이야기를 담고 있는데, 그 이 꽃 그림을 그리게 된 또 특별한 이유가 있을까요?
네, 있어요. 어, 코로나 때 사람들이 희망도 없어요. 저도 음, 고향으로 돌아갔어요. 제 고향은 원주예요. 날씨가 너무 따뜻해요. 꽃이도 아름다워 아주 많아요. 그래서 그동안 예쁜 꽃이 보면 저는 마음은 좋아졌어요. 많은 감동 받아서 그림은 시작했어요.
LIU MEIZI 작가의 작품 속에는 붓 하나하나, 붓터치 하나하나에 자연과 소통하고 교통하고 또 힐링하고 왠지 잃어버린 무언가를 회복하고 찾는 듯한 그러한 느낌이 듭니다. 작가가 꽃 무더기 같은 이 것들을 그렸을 때 처음에 와, 가슴이 그냥 뻥 뚫린 듯한 느낌이 들었거든요.
그 그림은 개나리예요. 봄에 가장 일찍 펴요. 겨울에는 춥고 아무것도 없어요. 그런데 개나리는 봄에 가장 일찍 아름답게 펴요. 그래서 개나리는 사람들에게 희망을 줘요. 嗯，在我的故乡呢，这是我故乡里面的一种特别的花。在我小的时候呢，这个花可以摘下来，可以吮吸，甜甜的。所以小时候呢，我们就叫它妈妈花，也叫엄마꽃。因为在我的家乡呢，这是一个中药，吃这个中药的话对身体很好，所以给我留下了很深的印象，而且颜色特别的漂亮，所以我想用这样漂亮的颜色进行表达，带给大家安慰，带给大家妈妈的感觉。
우리가 그 어렸을 때 붓꽃 같은 거 있잖아요. 비가 오고 난 다음에 꽃술을 따서 뒤를 딱 빨아먹으면 단맛이 나는 그러한 꽃이 있는데, 근데 저희는 이제 그 꽃이 분홍이나 붉은색인 줄 알았는데 중국은 이렇게 다양한 흰 꽃, 또 분홍, 다양한 색깔들이 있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.
맞아요.
한국에서 하고 싶어한 일들이 있나요? 작업하면서.
한국에서 계속 계속 그림 그려, 그려요.
음.
음, 한국 사람들이 많이 알, 알, 알 수 있도록.
알 수 있도록.
네, 네.
예, 예. 어, 정말로 많은 기대가 되고요. 또 한국의 작가들이 중국에서 활동하신 분들도 있고 또 LIU MEIZI 작가님처럼 어, 중국에서 직접 이 한국 땅에 와서 또 작업을 하고 또 전시를 하고 많은 사람과 소통하는 작가들이 이제 좀 더 많이 생겼으면 하는 바람입니다. 오늘 이 전시를 통하여서 또 새로운 한류 속에 또 중국 작가분이 새로운 글로벌한 작업을 통하여서 한국의 많은 그 역할들을 해 주었으면 하는 바람입니다. 고맙습니다.
감사합니다。每一朵花都曾深埋黑暗，在泥土中与孤独对峙，却从未放弃对光的信仰。您看到的斑斓，是它用伤口接住雨水后酿成的颜色。您惊叹的绽放，是它穿越绝望时留下的轨迹。您的悲伤与失望，或许正是灵魂生根的土壤。我想用我的作品告诉您，最脆弱的生命，往往藏着最坚韧的哲学。当您看着我的画时，请记住，你也正在凝视自己那些不曾诉说的勇气。